이런 건 얼마나 할래나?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... 어머! 이거 딱 내 사이즈네!
뭐야? 모양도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? 다른 걸로 바꾸려고?
아니, 그냥 이왕에 온 거 한번 신어나 보려고. 이거 한 짝이. 여기 있네. <laughs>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
아, 이렇게 모녀지간이셨구나.
저희 엄마 아세요?
알죠. 며칠 전부터 몇 번을 오셨는데. 지금 신고 계신 걸 신어보고 가시고 또 신어보고 가시고.
아, 저희 엄마가요?
네, 도매시장 가면 삼만 원이면 사신다고 매번 그냥 가시더니 결국엔 여기서 사시네요.
어머, 얘! 어머, 이게 딱이다! 어머, 이 신발 엄청 편하네!
편해?
어, 난 이게 좋은데?
그럼 사. 어, 더 필요한 거 있으면 더 사. 어? 아, 그리고 어떤 아줌마는 이런 지팡이도 좀 들었더라. 그리고 모자도 사, 모자. 어, 여기 있네.
아유, 됐어. 그런 거 다 살려면 돈이 얼만데.
아이고, 원래 샀던 게 가격이 더 비싸서 그래. 가격 맞추려고 하는 거니까 더 사. 저기요, 등산 양말도 주세요. 엄마, 한 서너 켤레 산다.
아니, 얘가 왜 따뜻한 봄날 산타 노릇을 하려 그래? 아이, 그리고 이왕에 살 거면 그런 거 말고 옷이 더 필요하지.
<laughs> 그래? 알았어. 그러면,
아, 그, 그거 말고. 내가 아까 보니까 이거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어때? 이거 한번 입어볼까?
아, 그래, 입어봐.
알았어. 내가 또 무조건 싫다 그러면 네가 난리 칠 거니까 내가 할 수 없이 입어보는 거지.
어, 또 언제?
야, 그래도 이런 것들이 하나쯤은 있는 게 좋기는 해. 그지?
아이고, 아까는 필요 없다더니?
야, 이 신발 가볍고 편하고 엄청 좋네, 진짜. 어머, 나 이럴 게 아니라 친구들한테 빨리 전화해가지고 산에 갈 사람들 모집해야 되겠다. 내 딸내미들이 이런 걸 다 사줬다고 자랑해야지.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. 야!
네, 여보세요?
오빠, 저 소연인데요. 드릴 말씀 있는데 잠깐 만날 수 있어요?
아, 지금이요?
잠깐이면 돼요. 오빠 지난번에 저한테 하신 말씀 있잖아요.
네?
호영 오빠 잘 알아보고 만나라고. 그런 얘기 저한테 왜 하신 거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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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게, 그, 어, 그, 여자들한테 잘하는 남자들이 대체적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한 경향이 있잖아요. 아, 그, 보통 그렇게, 그, 그 매력적인 사람들이, 아니, 뭐, 바람둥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바람둥이일 수 있으니까 좀 더 잘 알아보고 만나는 게 어떻게 있냐, 뭐, 나는 그런 뜻이었어요.
오빠,
네?
오빠가 되게 나쁜 남자인 거 알아요?
네? 내가요?
저한테 마음 있는 것도 아니면서 그렇게 걱정되는 표정으로 호영 오빠에 대해서 잘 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거 듣는 제 입장에선 희망 고문으로밖에 안 느껴져요.
희망 고문?
오빠가 봤을 때 호영 오빠가 얼마나 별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적어도 호영 오빤 오빠처럼 상대방 헷갈리게는 안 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신경 쓰지 마세요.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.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